네, 집을 사면은 몇 달 뒤에 구청에서 부동산 거래 신고한 거에 대해서 소명해라. 소명 요청서가 오고 올 수 있고 이 부분은 미리 준비할 수가 있어요. 먼저 부동산 거래 신고 소명 요청서는 어떻게 생겼는지 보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부동산 거래 신고에 따른 관련 자료 제출 요청이라고 시장, 군수 또는 구청장이 보내요. 뒤에는 매도인과 매수인에 관한 개인정보를 적고 그 다음에 소명 의견서에는 이 주택자금을 어떻게 조달해서 어떻게 지급했다는 걸 적어요. 그런데 왜 이런 것들로 날 힘들게 하냐? 도대체 어떤 근거로 날 힘들게 하는 거냐? 보면은 공문에 그 근거가 있고 부동산 거래신고법 제육 조에 따라서 널 힘들게 한다. 구청이 볼 때 이 거래 신고된 게 뭔가 누락되어 있거나 정확하지 않다고 판단하면은 힘들게 하는 거고, 보통 시세와 차이가 큰 건들 또는 연소자가 구입한 건에 대해서는 더 자세히 보겠죠, 구청이. 그래서 그러면 구청이 어떤 자료를 요청하는 거냐 보면은 주택 매매 관련해서 많은 자료를 요청해요. 구청은 거래 당사자에게 다음 밑에 있는 이 자료를 요구할 수 있다. 하나씩 보면은 거래계약서를 제출해라. 문제 없죠. 그 다음에 통장사본 또는 입금표를 제출해라. 문제 없죠 라고 보기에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왜냐하면 통장사본 플러스 거래일 전후 이 주간의 이체 내역을 같이 제출하기 때문에 혹시 거래일 전후 이 주간에 부모님과 또는 특수관계자와 왔다 갔다 한 게 보이면은 뭔가 좀 소명 대응하기가 힘들 거예요. 이 말은 결국 깨끗한 통장이 좋겠죠? 주택 구입 전용 통장으로 거래하는 분들도 많아요. 뭐 특별한 게 아니에요. 주택 구입 전용 통장이라고 해서 그냥 이 통장에 주택 구입 관련돼서 그 계약금, 중도금, 잔금이 왔다 갔다 한 것만 보이고 다른 거라고 해봤자 그냥 소소한 자금만 있다면은 이 정도면은 충분히 깨끗한 통장이라고 볼 수 있어요. 통장은 알겠다. 통장 말고 다른 건 또 뭐가 있냐 보면은 밑에 보면은 뭐 대출, 예금, 주식 처분 등 구입 자금에 대한 증빙이에요. 결국 보면은 자금조달계획서의 항목들이죠. 이렇게 생긴 자금조달계획서에 자기자금 부분에 예금, 주식 매각대금, 또 차입금 쪽에 금융기관 대출, 부모님 차입금 이런 게 있죠. 그래서 보통 자금조달계획서와 자금조달 증빙은 금액 기준, 지역 기준이 있지만 소명서는 그런 기준이 없어요. 그냥 구청의 판단에 따른 것이기 때문에 조정대상 지역이든 비조정대상 지역이든 모두 처음부터 자금조달계획서도 꼼꼼하게 작성하고 실제 이체한 증빙도 잘 준비하시면 될 거예요. 그러면은 몇 가지 항목을 같이 한번 볼게요. 예금 먼저 보면은 예금은 금융기관 예금에 적고 예금 잔액 증명서를 준비해요. 이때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나의 지난 소득금액 증명원을 떼보고 이 범위 내에 있는 예금인지 혹시 나의 소득 범위보다 과다하다면 그 과다한 예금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는지 봐야 돼요. 주식은 주식은 주식 매각 대금에 기재하고 주식 매매 내역서 등을 준비하세요. 이때 중요한 것은 주식의 최초 투자 금액이 실제 나의 자금인지 혹시 아니라면 부모님의 자금이 들어갔다면 증여신고는 했는지 이런 걸 확인하시고요. 부동산 처분대금은 이거는 기존 주택을 팔아서 새로운 주택을 살 때 기존 주택에 대한 매매 계약서를 준비하면 되겠죠. 이것도 주식과 마찬가지로 최초 이 집을 살 때, 이 집을 살 때 과연 나만의 자금, 나만의 대출로 산 건지 아니면은 부모님의 지원이 있었는지, 지원이 있었다면은 관련된 증여증빙 혹은 차입증빙을 준비하시면 돼요. 그리고 차입금 하나 더 보면은 차입금도 중요하죠. 은행 대출이 잘 안 나와서 부모님께 빌리는 분들이 많고 이때 부모님의 차입금으로 기재할 수가 있어요. 차용증을 준비하고 차용증을 준비해서 원리금을 잘 이체하면 돼요. 한 번 더. 차용증을 작성하고 원리금 이체하고 중간에 내용 증명도 한번 보내고 차용증 자체도 매년 갱신하면 좋아요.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차용증이 있을 때는 현금 거래도 더욱 조심해야 돼요. 무슨 말씀이냐면은 아버지에게 오억 원을 빌렸다. 그래서 매월 매달 원리금을 잘 지급하고 있다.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부모님이 아버지가 은행에 가서 현금을 뽑아서 현금을 줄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현금을 뽑아서 주면은 일정한 기준, 고액 현금이든 또는 의심거래에 해당되든 은행이 금융정보분석원에 관련 정보를 넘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런 정보들이 모아, 모여서 세무서로도 전달될 수 있겠죠. 그래서 차용증이 있을 때는 원리금 이체는 기본이고 현금 거래도 조심하자는 말씀이에요. 이렇게 몇 가지 항목들 봤는데 부동산 거래신고 소명 요청서는 미리 준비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생긴 소명 요청서를 생각해서 자금조달 계획서를 처음부터 잘 쓰고 실제 이체한 증명도 미리 잘 준비해 놓으면은 나중에 덜 당황스러울 것 같아요. 네, 오늘 이상입니다.